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오래오래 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야 장기적으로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 합정에서 패션 스튜디오를 운영 중에 있는 조윤정이라고 합니다. 플레니무아는 편입, 대학원, 복수전공과 같은 입시 과정과 패션 관련한 다양한 창작 활동을 하는 스튜디오입니다. 플레니무아는 프랑스어로 완전함, 충만한이라는 뜻을 가진 plénitude와 나라는 의미의 moi를 합쳐서 만든 이름인데요. 완전한 나를 찾아가는 곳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강사로서 일을 할 때는 수업만 잘 하면 됐었는데 운영을 하는 입장에서는 수업 외에도 챙길 게 정말 많았거든요. 수업 자료를 준비하고 강사들을 관리하고 수강비 결제를 받거나 예약을 받거나 비품 관리와 청소까지 기타 잡무들이 너무 많아서 어려웠었는데 20대 때는 제가 열정을 가지고 건강한 몸과 정신으로 일을 했다면 30대 때는 아무래도 출산 이후에 워킹맘으로서 살면서 결국엔 스스로를 갈아 넣어야 돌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불편한 게 정말 많았지만 가장 불편했던 거는 저희가 스케줄을 짜는 방식이 굉장히 특이한 곳인데 학생들의 수요도를 조사해서 가장 인기가 많은 타임으로 개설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조사하는 과정 자체가 카톡으로 일일이 연락을 해서 선호하는 타임을 조사를 받고 워드에 작성을 해서 가장 많이 몰리는 타임으로 개설을 했었어요. 매달 중순에 이 작업을 하는데 학생들의 수요를 맞춰서 편성을 해야 하는 점이 가장 불편하고 어려웠습니다. 시스템에 대한 갈증으로 학원 프로그램과 노션 템플릿도 많이 알아봤었는데요. 영어, 수학 같은 과목이 아니고 저희는 좀 특이한 케이스의 수업을 운영을 하고 있었고 기존에 있던 관리 프로그램이나 노션 템플릿은 저희 입맛대로 수정을 할 수 없다는 점, 제가 그 당시에는 아무런 노션에 대한 <laughs> 이론이 없었기 때문에 수정해서 쓰려니 더 막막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스템 관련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이 킵코드를 띄워줘서 처음 알게 된 날 정주행을 하며 인터뷰를 다 봤고요. 비슷한 업종에 계신 분들께서 올려주신 인터뷰가 정말 공감이 되고 여기다 싶었습니다. 그전에는 제가 이 사업체와 저 스스로를 구분을 좀 못하고 열정으로만 운영을 했다면 사업체를 넓게 펴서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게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이고요. 세밀하게도 컨트롤이 가능하고 전체적인 총괄 관리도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업 외에도 다른 일을 막 하다 보면은 정작 가장 중요한 결제 안내를 주지 못해서 심하게는 몇 주에서 몇 달까지도 수강비를 받지 못하는 <laughs> 경우도 있었는데 이때는 뭐 학생들도 까먹고 저도 까먹고 운영에 있어서 이렇게 결제받는 게 굉장히 중요함에도 못했던 게 제가 하나하나 수기로 하다 보니까 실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실수가 있으면 안 되는 일이니까 오히려 더 미루게 <laughs> 되고 정말 급할 때 다시 펼쳐놓고 checking을 했었거든요. 학생들이 먼저 수강비 언제 내야 되냐라고 물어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킵코드를 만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수업 일지를 쓰고 수업 완료로 체크가 되면은 자동으로 이게 수업 회차로 적용이 되면서 카운팅이 되니까 결제를 받아야 하는 학생이 누구고 뭘 보내야 되는지 가이드가 있어서 제때제때 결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스템이 이제 알아서 돌아가게 되니까 수업 외의 일은 재택으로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시간에 아이에게 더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 되었고 가정의 평화가 <laughs> 행복한 가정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운영 자체가 원활해지면서 플레니무아의 다음 스텝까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킵코드 유튜브에서 과제가 많다라고 <laughs> 과제의 양이 엄청 많다기보다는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이니까 고민할 게 많았던 것 같고요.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던 거를 일으켜 세우는 작업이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결제 시스템을 바꿔볼까? 예약받는 형식을 바꿔볼까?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고민을 <laughs> 컨설팅 할 때 잔뜩 적어가면 또 다른 대안을 제시해 주시면서 저희에게 맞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곳을 1대1 과외부터 시작해서 작은 작업실을 키우고 키워서 지금의 학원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 스스로 이곳을 조금 작은 공간이다, 아기자기한 곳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시스템이 잘 돌아가면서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술이나 예술 계통에 계신 분들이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게 열정만 가지고 돌아가지 않고 <laughs> 강의만 잘한다고 해서 운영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재점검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열정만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한계가 오게 되는데요. 이런 한계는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내가 운영하는 이 공간 자체가 다 같이 성장이 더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오래오래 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야 장기적으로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마도 지금도 해야 하는 일을 이만큼 짊어지고 혼자서 끙끙 앓고 있었을 것 같고요. 뭐 여차저차 운영은 되겠지만 더 이상의 성장이나 발전은 꿈꾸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동화책에 나오는 아기 돼지 삼형제의 벽돌집입니다. 늑대가 와도 <laughs> 괜찮다. 네, 잘 운영이 된다.
플레니무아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꾀하는 공간으로 패션 디자인... 헉, 다시 해도 돼요? 어떡해. 안 돼요? 아, 어떡해. 저희가 이렇게 <laughs> 시스템을 새로이 잘 구축을 하고 발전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패션 디자인 혹은 패션 전공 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함께 하시면 어떡해! <laughs> 함께 성장하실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아, 너무 뚝딱. 네, 뚝딱뚝딱. <laughs> 네. 눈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laughs> 강력 추천입니다. 아니, 막 멋있게 썼는데, 말로는 멋있음이 안 나오는. 네.